아, 안녕하세요. 제가 좀 노파심이 있어가지고 그냥 넘어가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영상을 부랴부랴 하나 만들고 있는데, 어, 지금 네이버에 포켓옵션을 치니까는 이런 블로그 글들이 엄청 많더라고요. 제가 누누이 얘기 항상 말씀드리는데, 야, 무슨 십오 초 거래에 무슨 리딩방이고 그런 게 어딨어. 에? 근데 지금 보니까는 이 포켓옵션을 사칭을 해가지고 자기 리딩방 뭐 그리고 이제 사설 사이트로 유인하고 뭐 이런 사람들이 있나 봅니다. 자, 누누이 말씀드립니다. 바이너리 옵션에서 리딩방 그거 되지도 않아요. 그 저처럼 진짜 경험을 쌓아서 이 방법들을 알려주는 게 맞지. 그리고 무슨 바이너리 옵션의 기술이 어딨어. 마인드 컨트롤이 구할이에요, 바이너리 옵션 거래는. 에? 그러면 저도 뭐 떼부자 될게요. 저도 딱 일정량, 하루에 일정량만 딱 거래하고 딱 말고 하는데, 그런 비법이 있으면은 뭐 재벌 여럿 나왔겠죠. 안 그래요? 자, 어떻게 접근하냐. 뭐 포켓옵션 영상으로 찍어서 이제 다른 거래소로 유인을 하거나, 리딩방 뭐 돈을 받고 뭐 브이아이피방 뭐 승률 구십 퍼센트 이렇게 정형화 입장 요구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유인을 하는 것 같은데, 제가 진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세상에 그런 거 없어요. 제가 그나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저도 완전 밑바닥에서 마이너스 이십만 불까지 갔다가 지금 올라오면서 그 수년 동안 해야 될 것들과 안 해야 될 것들, 이런 것들 코치해주고 포지션 진입, 어, 이럴 때 들어가면 확률이 몇 프로 된다, 이런 걸 찝어드릴 뿐이지, 절대로 뭐 리딩방이나 이런 거에 혹해서 접근하지 마. 사람이 얘네들이 진짜 기술이 좋은 게 사람을 진짜 현혹시켜. 뭐 수익 보여주고 무조건 돈 벌게 해준다 이런 식으로 사람을 현혹시키는데, 그런 거에 절대 넘어가지 마세요. 아, 내가 깜짝 놀랐네. 보다가 이런 글들이 있어가지고 무지하게 깜짝 놀랐습니다. 그리고 뭐 유튜브 영상에도 뭐 포켓옵션 거래하는 척 하면서 이런 영상들 올리시는 분들이 요새 최근 들어서 좀 생기신 것 같은데 유의하시고요. 절대로. 제가 이래서 리딩방 안 합니다. 무슨 십오 초 거래하고 단기 거래하는데 리딩방이 어디 있습니까? 예? 뭐 시그널 채널 그런 게 어디 있어요? 그런 거 없어요. 믿지 마세요. 우리가 이게 정식 거래에 어려워서 하는 건데, 안 그래요? 뭐 선물이나 이런 게 어려워서 하는 거잖아요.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. 세상에 달달한 거 없어요. 본인이 노력해서 만들고 쟁취하고 배우는 거지, 그런 뭐 시그널방이나 리딩방이나 이런 데 의지하지 마세요, 절대로. 제가 안 그래도 이런 영상을 지금 몇 개 이전에 계속 만들었었는데 다시 한번 만듭니다. 아시겠죠? 현혹되지 마세요. 저희 회원님들은 절대 그런 거에 현혹되지 않을 거라 믿습니다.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는 분들 엄청 많고 그러기 때문에 믿습니다. 그리고 건승하시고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